엔터 방송 장필구 기자 승인 이천십구년 이월 십사일 십팔 시 십삼 분 댓글 장필 구 기자 엠카운트다운에서 세븐틴과 우디의 일 위 대결이 성사됐다. 십사일 및 엠카운트다운에서는 우주소녀 설아·보나 은서가 스페셜 엠씨를 맡은 가운데 코요태, 화사, 우주소녀, 드림캐쳐, 우디, ITZY, 있지, 체리블렛, 네이처, 노태현, 배너, 베리베리, 세븐틴, 에이티즈, 온앤오프, 일급비밀, TST, 지모스트 등이 다채로운 무대를 선사했다. 및 엠카운트다운 방송 캡처 일 위 후보로는 세븐틴, 에스쿱스정한 조슈아 준, 호시 원우 우지 디에잇 민규 도검 승관 버논 디노, 과 우디가 나란히 올랐다. 첫 트리플 크라운에 도전하는 세븐틴과 첫 일 위에 도전하는 우디가 맞붙게 돼 눈길을 끄는 구도다. 및 음악 프로그램 엠카운트다운은 매주 목요일 오후 여섯 시에 방송된다. 추천 기사, 유에이치디 포토, 있지, ITZY, 데뷔 무대 기대해주세요. 엠카운트다운, 에이치디 포토, 있지, ITZY, 촬영, 시선 모으는 독특한 무대 의상, 엠카운트다운, 에이치디 포토, 있지, ITZY, 촬영, 도도한 눈빛, 엠카운트다운, 에이치디 포토, 있지, ITZY, 촬영, 시크 메이 돋보이는 눈빛, 엠카운트다운, 에이치디 포토, 있지, ITZY, 촬영, ITZY 위 Z 사인, 엠카운트다운, 에이치디 포토, 있지, ITZY, 유나, 이천삼 년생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역대급 여신 미모, 엠카운트다운, 에이치디 포토, 있지, ITZY, 유나, 심장 저격하는 눈맞춤, 엠카운트다운, 에이치디 포토, 있지, ITZY, 유나, 폰 배경하고 싶은 아이 컨택 잘, 엠카운트다운, 에이치디 포토, 있지, ITZY, 유나, 자신감 넘치는 미모, 엠카운트다운, 에이치디 포토, 있지, ITZY, 유나, 흔한 신인 걸그룹 막내 비주얼, 엠카운트다운, 해피 데스데이 이유 제시카 로테, 아름다운 미모 과시, 모델 포스 넥슨트라하, 사전 예약 시 주의해야 할 점은 스팸 문자 차단 설정 해제.